안녕하십니까, 박민수 전문가입니다. 자, 엔젤 로보틱스가 자 계속 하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어, 상장하고 칠만 칠천 원대까지 갔다가 좀처럼 반등을 못하고 있는데요. 자, 차트 보시면은 자 고점을 찍었다가 이렇게 쭉 내려오는 모양, 자, 이런 모양이 나오고 있죠. 자, 여기서 다시 반등이 나오게 될지 아니면 이 지지선이 깨지면서 다시 밑으로 내려갈지 중요한 국면에 접어들었습니다. 대응이 굉장히 중요해졌죠. 자, 엔젤 로보틱스를 제가 상장하기 전부터 주목을 하고 있었는데 웨어러블 관련 기업인데요. 굉장히 기술력이 좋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제가 운영하는 중장기 방이 있습니다. 많은 종목이 나갔던 방인데 상장할 때 바로 제가 매수 주문을 드렸어요. 자, 삼월 이십육일입니다. 상장하는 날 오만 원에 드렸는데 매수가 사만 사천 원대까지 갔었죠. 자, 체결이 됐습니다. 현재 보유 중인데 자, 최근에 오만 원대 초입까지 다시 내려왔죠. 자, 이거를 제가 만약에 여기서 어, 추세가 다시 결정이 된다. 자, 이거를 깨고 내려가거나 올라가거나 둘 중에 하나겠죠. 자, 그렇다면은 여기서 제가 상황을 보고서 이 차 매수 드릴 예정입니다. 나중에 중장기 방에서 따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엔젤로보틱스 최근에 하락세를 보이고 있는데 여러 가지 이슈가 있는 종목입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리고, 자, 매매 어떻게 해야 될지 여기도 제가 부분적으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엔젤 로보틱스가 자, 최근에 급등이 나왔다가 하락을 했는데 최근에 여러분이 모르시는 빅 이슈가 있습니다. 자, 이거 아마 말씀드리면 깜짝 놀랄 텐데 영상 진행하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은 자, 모두 네 가지 정도 단계로 진행하는데 첫 번째 엔젤 로보틱스에 대해서 알아보고요. 두 번째 이슈 분석, 세 번째 차트, 자, 대응 전략이겠죠. 자, 이거는 다른 아이피오 종목 차트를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이거는 별로 차트가 형성이 많이 안 됐죠. 그죠? 자, 네 번째 제가 준비한 리포트가 있습니다. 주식하실 때 가장 어려운 게 종목을 발굴하는 거잖아요. 근데 그거보다 어려운 게 타점을 잡는 겁니다. 여기 지금 당장 사도 될 만한 바닥에서 이제 시작하는 종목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영상 끝까지 지켜봐 주시고 나중에 리포트도 꼭 챙겨가시기 바랍니다. 자, 엔젤로보틱스 먼저 홈페이지 보시면은요. 음, 네 가지 정도 브랜드가 나옵니다. 보행재활 웨어러블 로봇 브랜드 메디가 있고, 그 다음에 일상생활 지원 웨어러블 슈트가 있고요. 그 다음에 근골격계 보호 웨어러블 기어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키트가 있죠. 자, 네 가지가 핵심 브랜드입니다. 자, 그리고 엔젤로보틱스 먼저 첫 번째 이슈부터 보면은요. 자, 웨어러블 로봇 시장 선점 기대 이렇게 얘기가 나옵니다. 자, 쭉 보시면은 웨어러블 전문 기업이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재활 전문 엔젤 메디가 있고, 그 다음에 산업용 엔젤 기어, 일상생활 보조 엔젤 슈트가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흑자 전환할 것 같다는 얘기가 나왔습니다. 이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 보통 아이티 기업들이나 아니면 바이오 기업들이 초기에 흑자 전환하기가 굉장히 힘듭니다. 왜 그러냐면은 자, 개발하기 위한 알앤디 비용이 들어가고요. 두 번째, 어떤 개발을 위한 고급 인력도 써야 되고 장비나 이런 것도 많이 사야 됩니다. 인풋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요. 초기에 뭔가를 개발을 해야 되니까 미래지향적인 기업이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흑자 전환이 힘든데 흑자 전환했다?
대단한 트리거가 될 겁니다. 이거는. 자, 어떤 기업이 백억을 벌다가 백이십억을 벌었어요. 어떤 기업이 적자가 났다가 흑자가 됐습니다. 주가 상승률이 이쪽이 훨씬 큽니다. 왜냐하면 여기는 거의 예상치를 벗어나지 않는 그런 움직임을 보인 반면에 이거는 적자였다 흑자, 그러면 사람들이 생각하겠죠. 어떤 요인으로 흑자가 났을까? 주가가 지금이 바닥이겠구나 생각이 되기 때문에 급등이 나오게 됩니다. 자, 흑자 전환 굉장히 큰 대단한 트리거가 생겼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최근에 어, 한국산업안전보건공단의 스마트 안전 장비 지원 품목 엔젤 기어. 자, 산업 현장에서 사고가 많이 납니다. 그래서 이거를 방지하기 위한 중대재해처벌법 시행이 있었습니다. 소규모 사업장까지 확대가 되고 있죠. 이렇게 되면은 자, 엔젤 기어 제가 보기엔 수혜주가 될 가능성이 상당히 큽니다. 저거를 착용함으로써 사고 위험도 줄어들고 여러 가지 예방장치가 될 수 있기 때문에 큰 수혜를 볼 거로 예상되고 실적이 앞으로 점점 더 좋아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그 다음에 나왔던 이슈가 뭐냐면은 자, 삼성, 엘지. 자, 여기 보시면은요, 엔젤 로보틱스가 지분을 갖고 있는 기업이 있는데 엔젤 로보틱스에 대해서 대주주 물량을 빼고 자, 잘 보시면은요, 네, 여기 보시면은 엘지전자가 지분을 육 퍼센트 갖고 있습니다. 여러분, 중요한 부분이죠. 대기업에서 이미 투자가 들어왔다는 얘기입니다. 자, 일반적으로 여러분 대기업들이 로봇에 최근에 진출을 많이 하고 있잖아요. 근데 로봇에 진출하는 방법이 자, 한 두 가지 정도로 나눠집니다. 첫 번째가 뭐냐면은 자, 스핀오프, 사내 기업을 스핀오프 쪼개 내보내는 거죠. 두 번째는 뭐냐면 지분 투자 내지는 엠 앤 에이입니다, 여러분. 자, 여기는 한화랑 에이치디 현대 같은 기업들이 택한 거, 이거는 삼성전자와 H, 현대차, 삼성전자가 레인보우 로보틱스에 투자했고 현대차는 보스턴 다이내믹스에 투자를 했습니다. 삼성과 현대. 그리고 두산 로봇도 얼마 전에 자, 엠 앤 에이 하겠다는 얘기를 공식적으로 얘기를 했습니다. 자, 그래서 엘지전자도 자, 로보티즈나 이런 기업에 투자를 했는데 최근에 웨어러블 관련해서 자, 엔젤 로보틱스에 투자를 해놨습니다. 대기업이 투자를 했다는 얘기죠. 자, 그리고 이미 매출처도 많이 확보를 해놨습니다. 엔젤메디 그리고 엔젤 기어를 통해 엘지전자, 삼성전자, 씨제이대한통운, 엘아이지 넥스원 대기업 매출처를 확보하고 있다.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죠. 자, 어, 새로운 로봇 포트폴리오, 자, 엔젤 키트도 추가가 되면서 점점 사업 영역이 확장이 되고 있는 중입니다. 자, 그리고 더 중요한 게 뭐냐면은 해외 쪽 진출을 꾸리, 노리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자, 동남아 쪽, 그리고 하면 미국이나 독일, 프랑스, 유럽으로 진출할 계획이다. 해외 쪽으로 진출하게 된다. 재활 영역에서 엔젤 로보틱스가 어느 정도 가치를 인정받았기 때문에 자, 의료시장에서 일상으로 영역을 확대하겠다. 제가 분명히 말씀을 드렸죠. 세 가지 브랜드로 자, 가치를 인정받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나왔던 이슈를 보시면은 전환 우선주 보통주로 청구됐다. 자, 이거 중요합니다. 삼십만 주인데 날짜가 중요합니다. 사월 이십일일. 왜 사월 이십일인지, 자, 이 날짜가 굉장히 중요한데 이게 제 영상의 아마 핵심이 될 겁니다. 자, 삼십만 주가 보통주로 전환이 됐어. 물량이 새로 나왔다는 얘기인데 좋은 재료는 아니겠죠, 수급상. 근데 이게 날짜가 사월 이십일이다. 굉장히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이거는 나중에 따로 말씀을 드릴게요. 자, 그 다음 이슈 보면은요. 자, 엔젤로보틱스. 자, 보호예수 물량 얘기 나옵니다. 자, 일반적으로 아이피오 종목들이 다른 종목들하고 다른 게 뭐죠? 상장하고 들어온 개인 매수 물량이 있고요. 두 번째, 자, 보호예수 물량이 있고요. 세 번째, 패시브 머니. 이건 뭐냐면은 작년에 에코프로 머티 같은 경우가 해당이 되는데 급등이 나오면서 코스피 이백에 특례 편입이 됐습니다. 자, 이럴 경우 패시브 펀드에서 이 종목을 편입할 때 들어온 자금 패시브 머니입니다. 세 가지 매물이 있어요. 특히 보호예수 물량, 자, 이게 상당히 악재가 되기도 합니다. 자, 보호예수 풀릴 가능성이 있다. 이것도 꼭 기억해 주기 바랍니다. 근데 보호예수라는 게 사실 따지고 보면은요, 여러분들 기관들이 물량을 갖고 있는 거잖아요. 근데 기관들이 바보가 아닙니다. 그죠? 기관들이 주식을 더 잘하죠, 개인들보다 어떤 경우에는. 근데 보호예수 물량을 손해보고 팔진 않습니다. 풀렸다고 바로 매도하진 않아요. 자, 추세를 보고서 매도를 할 겁니다. 얘네들이 상황에 따라 매도한다는 얘기죠. 보호예수 물량이 나왔다고 무조건 주가가 급락을 하진 않습니다. 여러분 잘 꼼꼼히 따져보고 대응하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이거는 다른 기사인데 여러분이 아시는 구글, 이게 사 년 전 기사거든요. 삼 년 전, 사 년 전 기사인데 피빗이라는 웨어러블 기업을 인수를 했습니다. 구글이 이미 삼 년 전에 구글이 이미 웨어러블 시장에 뛰어들었다는 얘기고, 지금도 구글은 자, 웨어러블 이 시장에서 엠앤에이를 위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이 시장에 뛰어들기 위해서 준비를 하고 있는 거죠. 굉장히 큰 시장이기 때문에. 자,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아까 말씀드렸던 그 날짜 굉장히 중요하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자, 엔젤로보틱스 보시면은 세 가지 품목이 있다 그랬죠. 자, 메디가 있고 기어가 있고 그 다음에 슈트가 있습니다. 그죠? 뭐 키트도 물론 있긴 하죠. 두 번째 뭐냐면 흑자 전환을 했어요. 자, 이거 굉장히 큰 이슈입니다. 흑자 전환. 자, 그 다음에 해외 진출도 노리고 있습니다. 그죠? 자, 그 다음에 보호예수 물량이 나온다는 얘기도 있고. 근데 이거는 상황에 따라 매도를 한다 그랬죠? 자, 다섯 번째 뭐가 있습니까? 자, 구글의 피빗 인수가 있습니다. 이미 세계적인 대기업들이 엠앤에이 관심이 있다는 얘기죠. 아까 제가 뭐라 그랬죠? 삼성과 현대차 같은 경우가 엠앤에이나 지분 투자를 통해서 로봇 사업에 진출했습니다. 그거는 미국에 있는 기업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비슷한 방법을 쓸 겁니다. spin-off라든지 지분 투자, 엠앤에이. 자, 그래서 이 엔젤 로보틱스가 여러분 어, 오월 달쯤에 이슈가 하나 있습니다. 자, 이거는 미공개 정보인데요. 제가 특별히 말씀을 드릴게요. 자, 올해 어떤 이슈가 있냐면은 말씀드렸던 구글이, 제가 구글 얘기 괜히 한 게 아니죠. 자, 지분 투자가 들어옵니다. 규모가 상당히 커서 제가 보기엔 구글의 큰 그림 여기까지 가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자, 엔젤로보틱스는 대주주 비중이 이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이십팔 퍼센트 정도? 그 정도 되고 엘지전자가 육 퍼센트. 그죠? 나머지 보호에서 물량 뺀다면 한 오에서 오십에서 육십 퍼센트 정도 물량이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지분 투자 어느 정도 규모가 될지 여러분 기대되시죠? 상당히 큽니다. 인수까지 갈 가능성이 있어요. 굉장히 중요한 일정입니다. 이거 여러분 미리미리 여러분 인지하고 계셔야 됩니다. 자, 배너에 박민수 개인 번호 보이죠? 자, 공일공 삼일오팔 팔오칠오. 자, 이거 엔젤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그 일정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정확한 일정을 알아야 여러분 이 정확한 매매 타점 이걸 잡을 수 있습니다. 엔젤로보틱스 지금 조정을 받고 있지만 아마 사월 중순 이후부터 이슈가 슬쩍 오픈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아직은 아무도 모르고 있죠. 이거 미공개 정보니까 세력들도 이걸 눈치를 챌 것 같은데 급등이 나올 겁니다. 그때부터는 대응 잘해야 됩니다, 여러분. 자, 이거는 여러분 미공개 정보입니다. 저 박민수가 피비점에 이십 년 넘게 근무하면서 펀드 매니저, 애널리스트, 외국계 증권사 임원들, 조단위까지 관리하는 이 펀드 매니저들 많은 정보가 모이게 되겠죠. 세력 정보입니다, 여러분. 저의 세력 인맥을 통한 세력 정보, 미공개 정보예요. 자, 엔젤이라고 배너에 있는 번호로 보내주시면 정확한 일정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차트를 보면은요. 어, 이게 지금 아직 형성이 많이 안 됐잖아요. 제가 다른 종목을 좀 비교를 한번 해볼게요. 아이피오 종목을 여러분들이 아실만한 종목으로 자, 어떤 유형이 있는 건지 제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산 로보틱스랑 에코프로 머티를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 작년에 상장했던 종목들인데, 자, 아주 대표적인 패턴이 나오는 종목들인데, 자, 두산은 꼭지를 찍고 빠졌다가 이렇게 올라왔죠. 자, 원형 바닥이 완성이 되면서 올라왔습니다. 자, 에코프로 머티는 계단식 상승이 나왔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죠? 차곡차곡 차곡 올라갔어요. 자, 왼쪽에 보이는 에코프로 머티가 패턴 원이고요. 얘가 패턴 투입니다. 패턴은 수십 가지가 있고 원과 투도 여러 가지로 변형이 됩니다. 자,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뭐가 있었다고 했죠? 매물, 개인 매수, 그 다음에 보호예수, 세 번째 패시브 머니. 아무튼 이 아이피오 종목들은 매매하기가 상당히 힘듭니다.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는데 첫 번째 패턴 분석을 좀 해봐야 돼요. 시간이 상당히 오래 걸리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얘네들이 매물을 어떻게 manage하는지, 어떻게 처리하는지, 이건 대표적인 거. 그 외에도 삼, 사, 오, 한 열 가지 정도 됩니다. 제가 피비점에 이십 년 넘게 근무하면서 펀드 매니저, 애널리스트, 세력들한테 배운 게 아이피오 종목 세력 기법입니다. 이런 것들을 여러분이 좀 알아야 됩니다. 자, 엔젤 로보틱스가 과연 어떤 형태를 취하게 될지, 자, 여기 보시면은 두산하고 한번 비교해 볼까요? 엔젤 로보틱스가 여기서 만약에 올라가지 못하고 좀 더 조정을 받았다 올라간다? 자, 이렇게 모양이 나오겠죠? 자, 그렇다면은 살짝 이 두산 로봇 이런 형태가 나올 수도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죠? 자, 그리고 이걸 만약에 에코, 에코프로 머티로 바꿨을 때 엔젤 로보틱스가 여기서 다시 급등이 나오기 시작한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모양이 나오겠죠? 자, 그러면은 여기서 봤을 때 이런 모양, 패턴 원이 변형된 모양이 나올 수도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건 아주 극히 일부분이고요. 다른 여러 가지 방식들을 통해서 분석을 좀 해봐야 됩니다. 근데 이게 시간이 상당히 오래 걸리거든요. 제가 그래서 여러분들을 위해서 여러분 대응하기 쉽게 아예 리포트를 하나 만들었습니다. 엔젤로보틱스 미국 지사 인수설 이슈 대응 전략 자료입니다. 구글의 인수설 관련해서 자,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지금 아직 오픈이 안 됐죠. 그죠? 오픈되는 순간 급등입니다. 그땐 자료 받아봐야 소용이 없어요. 이번에 제가 말씀드렸던 아이피오 종목 세력 기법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오월달 일정까지 포함시켜서 전략을 다 짜놨어요. 이거는 상장하는 종목 구십 퍼센트 이상 다 적용됩니다. 자, 지사 인수설. 자, 이게 아직 여러분 확정이 안 됐기 때문에 제가 인수설이라고 한 거지 안 된다는 건 아닙니다. 이게 규모가 아직 결정이 안 됐어요. 근데 상당히 사이즈가 큽니다. 지금 이게 인수 들어올 금액이. 자, 배너에 있는 번호 공일공 삼일오팔 팔오칠오. 여기로 엔젤 아까 일정이었죠. 엔젤하고 R로 보내주세요. 그럼 제가 리포트 보내드립니다. 자, 구글의 투자 금액이 상당히 크기 때문에 변동폭이 굉장히 커질 겁니다. 자, 엔젤하고 R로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한테 리포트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여러분 작년에 삼성전자에서 레인보우 로보틱스에 투자를 했어요. 자, 이거 보시면은 대기업에서 투자를 한 거잖아요. 오만 원짜리가 이십사만 원까지 갑니다. 무려 오백 퍼센트가 올랐습니다. 자, 단순히 비교하기 힘들지만 구글에서 만약에 여기 자, 엔젤로보틱스 투자를 한다? 어느 정도 오를까 이것도? 자, 똑같진 않지만 굉장한 상승률을 보일 거로 예상이 되기 때문에 여러분 일정 확실하게 미리 챙기셔야 됩니다. 박민수가 드린 리포트 꼭 챙겨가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주가가 계속 하락하면서 타점 잡기 어려워지면서 제가 실시간 대응방도 만들었습니다. 자, 엔젤로보틱스 사인 당연히 드리면서 자, 사월 중순 이후부터 바빠지겠죠, 여러분들. 자, 그리고 방에 대한 설명이 필요한데 십억 만들기 프로젝트. 제가 직접 진행하는 무료방입니다, 이거. 이제 저를 사칭하는 사람들이 최근에 생겼어요. 이거 조심하시고 경험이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삼백 명까지 봤는데 이백육십 명 들어와 계시니까 지금 바로 진입하시기 바랍니다. 들어오는 방법은 공일공 삼일오팔 팔오칠오. 자, 여기로 자, 두 글자 밑에 나오죠? 경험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입장 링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엔젤로보틱스 실시간 대응방이고요. 자, 여기서 엔젤로보틱스뿐만 아니라 제가 급등주도 몇 종목 드릴 예정입니다. 제가 직접 진행하는 무료방이고요. 자, 경험이라 문자 주시면 제가 입장 링크 드립니다. 그리고 저를 사칭하는 사람들 각별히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아까 제가 중장기 방에서 제가 사인을 드렸잖아요. 엔젤 로보틱스를. 자, 이렇게 드렸는데 이참에서 나갈 가능성이 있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고, 여기서 나간 종목들을 한두 개 정도 보여드리겠습니다. 다 보여드릴 수는 없고 너무 많기 때문에. 자, 신성 델타테크인데요. 십이월 달쯤에 자, 여기서 차트를 보시면 일봉으로 봤을 때 거의 바닥이 만들어집니다. 삼만 원대 이 구간이죠. 자, 삼만 원 지지가 돼요. 그래서 이때쯤 제가 신호를 드렸습니다. 매수 신호. 신성 델타테크 삼만 이천오백 원 십이월 십사일입니다. 이날이죠. 자, 체결이 됐고요. 어, 이게 생각보다 빨리 올라옵니다. 특히 이월 달에 상당히 많이 올랐는데 급등 신호가 나와서 이월 이십일일 날 한번 매도를 했습니다. 자, 이월 이십일일 날 매도 사인 드린 거 보여드리면은요. 이월 이십일일 신성 델타테크 십팔만 원 전량 매도입니다. 그래서 두 달 사이 여섯 배 정도 수익을 챙겼어요. 자, 그리고 한 종목 더 보여드립니다. 엔캠이라는 종목인데 이것도 십이월에 나갔던 종목인데 원래 거래가 많이 되는 종목이 아니었는데 십이월 초에 백칠십만 주가 터집니다. 여기 보이시죠? 자, 이때쯤 거래는 이때부터 늘었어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엔, 엔캠을 십이월 칠일 날 거래 터지고 며칠 있다 칠만 천 원에 매수를 했습니다. 자, 이날이죠. 자, 체결이 됐어요. 그리고 이것도 이월에 상당히 많이 오릅니다. 그래서 급등 신호가 나와서 이월 달에 한번 매도를 했는데 이월 이십일일이었어요. 자, 이월 이십일일 날 칠, 이건 매수 주문 내드린 거고요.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린 거고 십이월 칠일이었죠. 자, 매도는 이월 이십일일입니다. 삼십오만 원. 칠만 원대 샀으니까 다섯 배 정도 수익이 난 거죠. 자, 그리고 이거를 급락을 했잖아요. 그 다음에 근데 삼월 달, 삼월 말쯤에 자, 바닥 신호가 나왔어요. 삼월 이십육일쯤 제가 이거를 매도 신호를 드립니다. 아니, 매수 신호. 이 차 매수가 나간 거죠. 삼월 이십육일 이십일만 오천 원. 자, 이날이죠. 자, 그 현재 보유 중입니다. 이거는 좀 오래 들고 갈 생각인데 왜 그러냐면은 자, 일 파, 이 파, 삼 파가 나왔습니다. 상승 삼 파가 진행 중이에요. 여기 고점도 뚫었죠. 이 고점을 확실하게 가고 있습니다. 상승 삼 파는 가장 강하고 가장 멀리 갑니다, 여러분. 자, 이렇게 엔캠이라든지 신성 델타테크라든지 이런 종목들, 제가 드린 종목들 수익률이 지금 천 퍼센트가 훨씬 넘습니다. 공일공 삼일오팔 팔오칠오 일 번 누르고 입장하시고요. 그 다음에 신성 델타테크나 엔캠 제가 이참에서 나갈 수 있다고 그랬죠. 미리미리 입장하시고 물론 신규 종목도 나갑니다. 그리고 여러분 종목 중에 한두 개 정도 문자로 가격 보내주시면 동일 종목 이 인 이상일 경우 매매 사인도 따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리포트 얘기 한번 해볼까요? 제가 영상 초반에 말씀드렸는데 삼성전자에서 미래사업기획단을 만들었습니다. 엠 앤 에이 하려고 칠 년 만에. 그래서 제가 세력 인맥을 동원해봤어요. 펀드 매니저나 애널리스트, 외국계 증권사 임원들. 자, 삼성 출신 분들 중심으로 로비를 했는데 그렇게 해서 그 로비 과정이 쉽진 않았는데요. 어렵게 만든 리포트입니다.
삼성그룹 미래사업기획단 지분투자 종목입니다. 자, 섹터는 세 개죠. 에이아이 로봇 자율주행, 대응 전략은 제가 직접 만들었고요. 비상장, 해외상장 기업 리스트. 에이아이 로봇 자율주행은 예상 수익률이 백에서 오백 퍼센트입니다. 비상장, 이건 여러분 천 퍼센트짜리예요. 백 퍼센트 성장주가 들어가 있는 리포트입니다. 자, 이게 왜 중요하냐면은 미국 에프알비 연준에서 하반기부터는 여러분 이제는 금리를 내리게 됩니다. 자, 그때 성장주도 급등 나올 텐데 그때 사봐야 늦습니다. 지금 바닥에 있을 때 사야 돼요. 전략은 이렇게 짜는 겁니다. 공일공 삼일오팔 팔오칠오. 자, 여기로 삼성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리포트 보내드립니다. 작년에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삼성전자에서 레인보우 로보틱스에 투자를 했어요. 그죠? 제가 그림 보여드렸죠. 아까 차트. 사만 원, 오만 원에서 이십사만 원까지 갑니다. 무려 오백 퍼센트가 올랐어요. 자, 이거는 지분 투자만으로 이렇게 오른 거거든요. 여기 있는 종목들은 지분 투자에 그치지 않고 삼성으로 인수될 수도 있습니다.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훨씬 많이 갈 종목들이니까 바닥에서 미리 잡아두셔야 됩니다. 자, 리포트 꼭 받아가시고요. 자, 엔젤로보틱스. 자, 지금 조정 중인데 오월에 대박 이슈가 있습니다. 기회는 사월 달에 있어요, 여러분. 여기서 자, 급락을 할지 한 번 더 고를 파고 갈지 아니면 급등이 나올지 굉장히 중요한 구간입니다. 대응 잘해야 됩니다, 여러분. 자, 자료는 박민수가 다 만들어 놨습니다. 엔젤 R 리포트 있었고요. 그 다음에 자, 경험 있습니다. 실시간 대응방 삼백 명 입장 가능한 방이고요. 일 번 중장기방, 이 차 매수 나갈 종목, 신규 매수 나갈 종목 있으니까 미리 입장하시고요. 삼성 리포트 잊지 마시고 꼭 챙기시기 바랍니다. 모든 무료 서비스는 공일공 삼일오팔 팔오칠오 이 번호로 신청하시면 되고요. 자, 자료가 잘 안 들어온다는 분은 스팸 문자 확인하시고 한 번 더 보내주시고 아니면 이메일 주소 보내주시면 그쪽으로 자료 드리겠습니다. 자, 실시간 대응은 경험입니다. 삼백 명 들어가는 텔레그램 방, 실시간 대응방, 일 번 중장기방. 자, 삼성 리포트 잊지 마시고 꼭 챙기시기 바랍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신 분들 감사드리면서 자, 박민수가 드리는 리포트, 자, 엔젤로보틱스 구글 인수설, 자, 규모가 큽니다. 나중에 진짜로 인수될 수 있어요, 이거. 자, 대주주 지분이 높지가 않기 때문에 가능합니다, 충분히. 자, 나중에 엘지전자까지 참여하게 된다면 적대적 엠앤에이가 될 수도 있습니다. 미리미리 자료 받아가시고요. 시나리오 짜놨습니다. 특히 이번에 아이피오 종목 세력 기법 다른 종목에 적용되니까 꼭 확인해 보시고요. 하반기를 대비해서 삼성 리포트 잊지 마시고 꼭 챙기시고요. 그 다음에 자, 무료로 진행하는 박민수가 진행하는 방이죠. 사칭하는 사람들 조심하시고 경험이라고 문자 주시면 입장 링크 드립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신 분들 감사드리면서 좋아요, 구독도 부탁드리겠습니다.